안녕하세요. 공중보건학 개론으로 인사드립니다. 페이지는 팔십사 쪽입니다. 질병관리 사업 중 역학에 대한 문제입니다. 일 번. 감염병 환자가 발생할 경우 실시하는 역학조사의 목적으로는, 우리가 흔히 뉴스에서 그런 걸 많이 보죠. 식당에 이제 사람들이 먹고 나서 다음날 단체로 식중독을 일으켰을 때 역학조사를 실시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역학조사는 전염병의 원인을 조사하는 일이고 합리적인 방역을 대책을 세우기 위해서 하는 활동이기 때문에 사 번을 고를 수 있습니다. 이 번. 역학의 역할에 관한 설명으로 올바르지 않는 것은 오 번을 고를 수가 있습니다. 역학조사 같은 경우에는 원인을 규명하고 연구 전략의 개발과 보건사업의 평가 역할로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뭐 이제 와서 그냥 생각나서 하는 말이지만 역학조사를 통해서 원인을 조사하면 뭐 치료 기술도 개발할 수 있는 거 아닐까요? 어. <laughs> 병원체의 특성 중 병원체가 숙주에 침입하여 알맞은 기간에 자리 잡고 균의 증식을 일으키는 능력에 해당하는 용어는 일 번 감염력을 고를 수 있습니다. 이 번 병원력 같은 경우에는 현성 증상이라고 해서 우리가 감기에 걸리게 되었을 때 실제로 기침을 하고 콧물을 흘리게 되는 증상을 보였을 때, 그리고 면역력은 방어 능력을 뜻하고 독력은 우리가 증상이 발현됨에 이어져서 심각한 어떤 중증 증상이라든지 장애를 뜻합니다. 오 번의 생존 능력은, 어, 연관성이 없습니다. 사 번 독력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되는데 일 번은 저희가 아까 삼 번에서 감염력으로 보았습니다. 그리고 병원력과 독력은 서로 다른 단어입니다. 그리고 병원체가 숙주에 감염되어 병을 일으키는 성질은 병원력에 대한 설명이고, 면역성을 길러주는 건 면역력, 그리고 증상이 발현됨에 따라 심각한 정도를 나타내며 미생물의 능력으로 인한 사망, 심각한 임상 증상, 불구 등의 장애를 초래하는 정도를 의미합니다. 감염성 질환, 병원체 중 가장 작은 바이러스 질환에 해당하는 것은 저희가 병원체는 세균, 바이러스, 리케치아로 나눌 수 있는데 그 중에 바이러스가 크기가 제일 작습니다. 그래서 이 번 홍역을 고를 수 있고 measles라고 해서 이제 홍역 바이러스에 의해 생길 수 있는 질환입니다. 나머지 장티푸스, 콜레라, 세균성 이질, 디프테리아는 모두 세균입니다. 이 번 매개체 없이 사람과 사람으로 직접 전파가 되는 것은 삼 번 성병을 고를 수 있고요. 나머지는 매개체가 필요합니다. 일 번 말라리아는 모기, 발진열은 쥐벼룩, 일본 뇌염도 모기, 장티푸스는 파리에 의한 매개체에 의해서 전파가 됩니다. 삼 번 병원체가 바이러스인 감염병에 해당하는 것은 아까 일 번 문제와 비슷하네요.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을 고를 수 있습니다. 멈프스 바이러스라고 해서 유행성 이하선염의 원인으로 바이러스를 고를 수 있고, 일 번의 결핵 같은 경우에는 결핵균인데 Mycobacterium tuberculosis라고 네, 굉장히 깁니다. <laughs> 그리고 콜레라도 균이고, 성홍열 같은 경우에는 A군 베타 용혈성 연쇄상구균, 그리고 장티푸스도 균입니다. 네, 너무 대강 적었는데 네, 다음엔 네, 똑바로 적을게요. 사 번 질병 발생 삼 대 요소는 숙주, 병인, 환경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고리가 딱 만들어졌을 때 사람은 질병에 걸릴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중에서 숙주에 해당하는 것을 물었을 때 생활습관 같은 경우에는 숙주의 요인이 될 수 있고, 나머지 이, 삼, 사, 오 번은 병인의 요인이 되겠습니다. 오 번 활동성 결핵 환자와 접촉한 환자를 검진할 때 어떤 방법을 하는 것이 좋겠는가? 일단 일 번의 객담검사 같은 경우에는 확진 검사이고, 엑스레이는 선별 검사라고 해서 비용이 적게 들고 간편하게 할 수 있는 검사입니다. 그리고 투베르쿨린 반응 검사라는 피피디 테스트 같은 경우에는 잠복 결핵이 의심될 때 또는 예방접종의 유무를 살피고자 할 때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접촉한 사람에 대해서 간단하고 빠르게 할 수 있는 검사는 이 번을 고를 수 있습니다.
육 번. 인간 병원소 중 보균자에 대한 설명은 말 그대로 균을 가지고 있다는 뜻인데요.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증상이 나타나는 사람은 감염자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보균자는 균을 가지고 있지만 임상적인 증상이 없는 사람을 뜻하는 것으로, 뭐 요즘 예를 들면 코로나에 걸렸지만 열이라든지 아니면 기침 증상이 전혀 없는 사람들을 뜻합니다. 칠 번. 홍역 유행 시 예방접종을 하지 않은 사람에게 혈청 글로불린을 주사하였다. 어떤 면역인가라는 문제는 이 번 인공수동 면역을 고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면역과 관련돼 있는 종류는 총 네 가지가 있습니다. 네 가지를, 어, 사실 배우실 때 조금 정의를 잘 구별시켜 놓으시면 좋은데 이게 계속 나오는 문제이기 때문에 잘 숙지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인공, 능동 되는데 인공은 이렇게 인위적으로 만들어서 능동, 스스로 생기게끔 도와준다는 뜻이고, 이것도 인공적으로 만들었는데 주입을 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인공능동 면역 같은 경우에는 가장 큰 예가 예방접종이 있습니다. 우리가 사람들이 흔히 예방접종을 맞게 되면 안에 약이 들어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네, 사실 아닙니다. 안에 항원이라고 해서 그 병원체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에이? 사람 몸에 병원체를 주입한다고? 이게 어떻게 예방접종이 될 수 있냐면, 예를 들어서 내가 결핵 예방접종을 맞을 거예요. 그러면 결핵에 관련된 그 균을 아주 약하게 만들어서 사람 몸에 주입을 하게 되면 나의 몸에서는 그 균을 이길 수 있는 항체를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다음에 진짜 결핵균이 쳐들어와도 이겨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인공적으로 만들긴 만들었는데 능동적으로 내 몸의 면역을 만들어주는 건 인공능동 면역이고 가장 큰 예가 예방접종이 있습니다. 반면에 혈청 글로불린 같은 경우에는 항체입니다. 항체는 면역을 스스로 이렇게 직접적으로 할 수 있는 물체이기 때문에 예방접종하고는 다른 원리입니다. 그래서 면역력을 이렇게 억지로 쑤셔 넣어주기 때문에 수동 면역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자연은 어, 이렇게 자연스럽게 생겼다라는 그런 의미겠죠. 그래서 자연능동 면역 같은 경우에는 큰 예가 홍역이 있습니다. 홍역 바이러스에 한번 걸리고 나면 사람은 항체를 생성하게 되고 다시는 걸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연능동 면역 같은 경우에는 내가 스스로 병을 이겨내고 항체를 만들어내는 걸 뜻하고, 자연수동은 이제 받은 거겠죠. 어떻게 받았냐면 가장 큰 예가 모유가 있습니다. 아기들 같은 경우에는 어, 면역력을 키우는데 많이 힘이 약해서 이제 저희가 어, 모유를 먹여주면 좋다라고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 비타민과 함께 면역력을 키울 수 있는 좋은 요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받아서 만들기 때문에 수동 면역의 가장 큰 예는 모유라고 볼 수 있습니다. 브이디알엘 검사는 무슨 진-, 병을 진단하는데 사용하는가? 일 번 매독을 고를 수 있습니다. 일 차 선별 검사를 할 때 쓰여지고 혈청 검사입니다. 그래서 매독균에 대한 항체가 있나 없나를 보는 것인데, 만약에 내 몸에 매독균이 들어왔다면 우리 몸이 싸워서 항체를 만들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피검사를 했을 때 이 양성이 뜨게 되면 그 다음으로 확진 검사를 하게 됩니다. 확진 검사는 에프티에이 에이비에스라는 검사인데, 매독균과 관련된 검사는 꼭 이 두 가지를 같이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구 번. 환자들을 간호하고 있는 간호조무사가 병실에 들어갈 때 마스크를 착용해야 하는 경우 같은 경우는 우리가 호흡기 감염병을 예로 들 수 있기 때문에 이 번을 고를 수 있습니다. 나머지 질환들은 구강전파 또는 곤충 매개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 마스크를 또 쓰면 좋지만 이 번이 조금 더 정답에 가깝습니다. 예방접종에서 디티피란 무엇인가 돼 있는데, 디프테리아, 파상풍, 백일해 예방 백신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diphtheria, tetanus, pertussis라고 하는 각각의 약자를 따서 만들어졌습니다.
팔십칠 쪽입니다. 예방접종에서 엠엠알이란 무엇인가? 이것도 아래의 내용처럼 각각의 명칭을 따서 만든 약자입니다. 미즐즈는 홍역, 멈프스는 유행성 이하선염, 루벨라는 풍진을 뜻합니다. 십이 번. 급성 A형 간염 환자가 사용한 식기를 세척 소독하고자 할 때 선택할 수 있는 안전한 방법은 오 번을 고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수인성, 구강으로, 어머나, 어, 예, 다시 돌아와서. 그래서, 어, 먹는 걸로 옮길 수 있는 이런 소화기 계통의 감염병 같은 경우에는 이걸 우리가 자비법이라고 하죠. 끓여서 하는 거. 요걸로도 충분히 예방이 가능하기 때문에 오 번을 고를 수 있습니다. 십삼 번. 국가 예방접종 사업의 대상이 되는 아까 봤던 디프테리아, 파상풍, 백일해와 소아마비, 폴리오의 접종 시기로 올바른 것은 돼 있는데 삼 번은 생후 이, 삼, 사, 육 개월을 각각 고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 예방접종을 굉장히 외우기 어려워 하시는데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유튜버 선생님이 있어요. 그게 누구냐면 아마 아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한지애 선생님이라고, 이분이 가-, 법정 감염병송이랑 그 다음에 예방접종송을 만드셨거든요. 근데 이게 아주 기가 막힙니다. 무슨 뜻이냐면, 자, 보십시오. 자, 뜬금없이 네, 한 곡 해보겠습니다. 결핵 비씨지 사 주 이내, B형 간염 공일 육 개월, 폴리오 이, 사, 육에서 십팔 개월, 네 살에서 여섯 살, 엠엠알 홍역풍 십이에서 십오 개월, 네 살에서 여섯 살, A형 간염 십이에서 이십삼 개월 두 번, 인플루엔자 육 개월부터 매년, 디티피 디팝에 이, 사, 육 개월, 십오에서 십팔 개월, 네 살에서 여섯 살, 이번에 생백신 십이에서 이십삼, 이십사에서 삼십육, 삼십오 개월, 사백신 십이에서 이십삼 개월, 두맞고 이십사에서 삼십오 개월, 여섯 살, 열두 살 인유두종, 열한 살에서 열두 살 두 번, B형 헤모필루스, 폐렴구균 이, 사, 육 개월, 십이에서 십오 개월, 수두 십이에서 십오 개월 접종 끝. 굉장하죠? <laughs> 여러분, 이게 제가 이 예방접종송을 어, 사실 솔직히 얘기하면 하루 종일 들었어요. 근데 하루 종일 듣고 한 일주일 동안 시간 날 때 계속 불렀더니 지금 일 년이 지났는데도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누가 이거 특허 좀 내줬으면 좋겠는데 저는 이거를 이렇게 알리는 방법밖에 없네요. 그래서 어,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반드시 이 한지애 선생님 강의 구독 같이 하셔갖고 보시면 좋고요. 어, 그냥 개인적으로 그냥 여기서 제 혼자 하는 말이지만 저 선생님 굉장히 사랑합니다. <laughs> 그래서 나중에 기회 되면 꼭 뵙고 싶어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다시 십사 번. 육 개월 된 영아에게 디티피 백신 일, 이, 삼 차를 다 마쳤는데 육 개월이 된 영아에게 생기는 면역은? 아까 저희가 인공능동, 인공수동, 자연능동, 자연수동에 대한 설명을 잠깐 드렸는데요. 지금 예방접종은 우리 몸에 들어오게 되면 우리가 항체를 만들 수 있도록, 내가 스스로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기 때문에 인공 능동 면역에 속하고, 인공수동은 내가 항체를, 면역을 받는 거라고 했기 때문에 뭐 글로불린, 항독소 같은 것들, 그리고 자연능동은 내가, 어, 자연스럽게 병을 얻어서 만들어내는 면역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홍역, 그리고 자연수동은 받는 면역이기 때문에 인공적으로 만드는 건 아니니까 예를 들면 모유가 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십오 번. 뷔페에 참석한 여대생이 A형 간염에 걸렸다. 일단 A형 간염의 증상을 아셔야 되는데요. 어, 굉장히 설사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다른 비씨는 어떤 뭐 혈액이라든지 정액으로도 옮길 수 있는데 A만 특별하게 네, 소화기 계통의 증상을 또 보이면서 경구로 전파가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 오염된 물이나 음식을 고를 수 있습니다. 아, 물론 이제 A형 간염도 이제 혈액 제제로 옮길 수 있는데, 어, 요게 조금 더 비중이 큽니다. 팔십팔 쪽. 의료기관 근무자들의 주사일기 중 자상. 자상은 이제 찔린 거죠. 그래서 찔렸을 때 생길 수 있는 감염성 질환은 앞전에 얘기했던 B형 간염을 고를 수 있고, 백일해는 호흡기, 파라티푸스도 경구, 홍역은 직접 전파 또는 호흡기, 폴리오는 경구 전파입니다.
십칠 번 분변으로 탈출한 충란이 소장에 기생하는 것은 돼 있는데, 우리가 분변에 의해서 야채로 옮길 수 있는 기생충이 편충증하고 회충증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편충증은 맹장에 잘 서식하고 회충증은 소장에 잘 서식한다는 것이 특징적입니다. 그리고 십팔 번 밑에 보면 민물고기에 의해 걸리는 것은 돼 있는데, 이제 첫 번째는 우렁이에 의해서 담수어, 강에 있는 물고기에 의해서 걸릴 수 있는 기생충은 간흡충증입니다. 약간 강 이러니까 강에 있는 물고기들에 의해서 많이 걸리니까 간흡충증 이렇게 살포시 비스무리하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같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그 다음에 항문 주위로 생겨날 수 있고 소양감이 심한 기생충 같은 경우에는 요충입니다. 그래서 특히 밤에 잘 생기는데 밤에 이 친구들이 나와서 항문 주위에 막 알을 엄청 놓고 간대요. 그래서 요충증 같은 경우에는 어린애들이 엄마 나 여기 가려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그 여기가 똥꼬인 거죠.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외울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그래서 요충증 같은 경우에는 항문 주위에 생기고 소양감이 있는 게 특징이고 여기 가렵다고 애들이 얘기를 합니다. 이십 번 남성이 매개체로 알려져 있고 성접촉에 의해서 생길 수 있는 기생충 질환은 매독 같은 경우에는 트레포네마 팔리둠 균입니다. 그리고 인유두종, 여기 보면 바이러스라고 적혀져 있어요. 그래서 에이치피브이는 바이러스, 그 다음에 임질도 임질균, 그리고 질 트리코모나스가 바로 편모충이라고 해서 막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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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겼는데 어쨌든 얘도 좀 가려운 친구라고 합니다. 그리고 후천성 면역 결핍증 같은 경우에는 에이치아이브이라고 해서 바이러스에 속하기 때문에 사 번을 고를 수 있습니다. 이십일 번 비말전파 감염병에 해당하는 것은 일 번을 고를 수 있습니다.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세균성 이제 그 장티푸스는 경구, 그 다음에 발진이라고 발진티푸스는 이제 그 뭐 쥐벼룩, 그 다음에 일본 뇌염은 모기, 그 다음에 요 두 개는 성전파, 파상풍 같은 경우에는 요것도 직접 전파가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A형 간염은 아까 경구 감염이기 때문에 장티푸스와 콜레라를 함께 봐주시면 됩니다.
이십이 번 결핵 진단을 위한 tuberculin test의 적절한 판독 시간은 이틀에서 삼 일입니다. 그래서 피피디 용액을 팔 전박에 놓고 이렇게 표시를 해 놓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결과를 보았을 때 여기 직경이 일 센티미터 이상이 되면 양성, 그리고 오 밀리미터 이상은 음성으로 본다라고 되어져 있는데, 사실은 우리나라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아까 결핵, 결핵 비씨지 사 주 이내, 네. <laughs> 태어나서 사 주 이내에 다 맞기 때문에 사실은 거의 다 예, 양성이 뜬대요. 그래서 이제 막 음성이 떴을 때는 거기에 대한 항체가 없다는 뜻이기 때문에 예방접종을 권고하고, 혹시나 또 뭐 양성이 떴으면은 이 사람이 이제 잠복결핵이 의심되는 이 사람이면 엑스레이를 찍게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옛날에 인터넷 기사에서 봤는데, 어, 이제 다른 나라에 이민을 가시는 분들이 이제 이 tuberculin test를 많이 하신대요. 그래서 우리 한국 사람들은 이 예방접종을 거의 다 맞기 때문에 대부분 양성이 많이 나와서 그 이제 외국 분들이 어, 막 결핵에 걸린 줄 알고 막 놀라시는데, 네, 아니라는 거. 예방접종을 해도 했기 때문에 양성이 뜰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에이즈에 관한 전파 매개체는 성과 관련되어져 있죠. 그래서 사 번 정액을 고를 수 있고, 이제 에이즈에 걸리신 분들과 뭐 밥을 같이 먹는다든지 악수를 한다고 해서 병이 전파되지 않습니다. 이십사 번 결핵 진단을 위한 객담. 요거는 이제 확진 검사를 할 때 쓰겠네요. 그래서 시기로 가장 적합한 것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첫 객담을 받는데 그 이유는 네, 칵테일, 농축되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진하게. 이십오 번 호흡기를 통한 감염이 되는 질환으로 알맞은 것은 매독은 성매개체, 말라리아는 모기와 같은 곤충, 그 다음에 장티푸스는 경구, 그 다음에 콜레라도 경구입니다. 그리고 삼 번 코로나십구가 호흡기를 통해 감염될 수 있는 질환이기 때문에 저희가 마스크를 세상에 이 년 내내 쓰고 있죠. 마지막 이십육 번입니다. 코로나십구 환자의 병실 출입 시 감염 예방으로 옳은 것은 외부 공기가 들어오도록 양압병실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음압병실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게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통 병원의 환자들이 모여있는 곳은 공기가 왔다 갔다 잘할 수 있는 음압병실입니다. 하지만, 아, 양압병실이죠. <laughs> 근데 음압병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환자분이 있으면은 어, 이게 원래 공기가 들어갔다 나갔다 해야 되는데 여기에 음압을 걸어서 공기가 들어올 수는 있지만 이 공기가 그냥 밖으로 나가지 않습니다. 이제 병실에 특수하게 설치된 필터를 통해서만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음압을 걸어서 안에 감염된 어떤 공기 질환들을 밖으로 함부로 내보내지 않는 걸 음압병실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스크는 그 반드시 쓰셔야 되고 환자를 밖에 막 내보내시면 안 되고 그 다음에 확진받은 환자들끼리 네, 모일 수 있습니다. 원래 일 인실이 원칙이지만 다인실로 했을 때는 같은 병을 확진받은 환자들끼리 모일 수가 있습니다. 이제 구월달 시험 치기 전에 빨리 강의를 다 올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벌써 오월이네요. 네, 빨리 힘내서, 어, 강의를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안녕히 계세요.